시도해도 괜찮다. 넘어져도 괜찮다. 떨어져도 괜찮다. 실패를 통해서만이 배울 수 있다. 외줄타기를 하기 위해서는 떨어져야 될 횟수는 정해져 있다. 10번 떨어져서 이 외줄타기를 할 수는 없다. 이 외줄타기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100번을 떨어져야 한다면 그걸 최대한 빨리 떨어져 보는 사람이 성공에 다가갈 수 있다. 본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게 두려워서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안전하다라는 안전망을 깔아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0, 30대 자녀들을 위한 채널이 하나 더 만들어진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제가 채널을 하나 새로 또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저희 채널에 조금 더 젊은 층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 제 이야기를 본인 자제분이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니즈가 좀 존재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링크를 보내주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우리 채널 40대, 50대, 60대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의 주요 관심사가 아무래도 건강과 노후의 편안함 이런 것이다 보니까 제가 한 번씩 이야기하는 어떤 자기 개발이라든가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그런 문제점을 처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조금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연령대에 따라서. 그래서 아, 이게 채널이 두 개가 분리돼야 되겠구나. 여기서는 조금 더 건강과 우리가 그와 관련된 어떤 마음의 문제들이 나타났을 때 처리하는 방법들, 그렇게 해서 좀 마음의 안정감과 부정적 감정을 제거해 나가는 그런 목적으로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다른 채널에서는 조금 더 젊은 친구들한테 도전의식을 고취하고 자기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적 문제 포함해서 삶에서 나타나는 실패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조금 더 도전적인 나이대에 어울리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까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 이야기를 좋아해서 요즘 신이 많이 나 있다, 그런 댓글들 봅니다. 실제 신이 나 있고, 저는 이런 얘기들을 유튜브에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굉장히 개인적인 어떤 관심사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많지가 않았고 했는데, 유튜브에다가 이런 것들을 제가 풀어보니까 의외로 구독자분들이 좋아하고 같이 공감하고 자기 삶에 대입해보고 자기 삶이 달라졌다 얘기를 하고 저 깜짝 놀라고 있어요. 아, 많은 분들이 준비가 되었구나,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제가 느끼는 부분이 뭐냐면, 좀 민감한 주제들을 꺼냈을 때 부정적 트리거가 작동하는구나. 그래서 가급적 마음이 다치지 않고 조금씩 변화를 해 나가면 좋겠는데, 제가 던지는 주제가 조금 강하거나 좀 받아들이기 힘든 주제일 때 아직은 버거워하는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우리가 뭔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건강의 문제든 뭐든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의 변화가 필요한데, 변화라 변화라 이렇게 했을 때 쉽게 한 발짝 못 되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사실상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그 두려움이 존재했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머리로는 알겠어. 그런데 이건 리스크가 있어. 이걸 행했을 때 다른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나아지기 위한 그 변화를 뒤로 미루거나 아니면 다시 묻어버리거나 혹은 그걸 굉장히 부정적으로 어떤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강하게 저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었던 생각이 조금 더 안전망이 존재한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채널을 운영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뭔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된다 혹은 외줄을 건너가야 된다 했을 때 그 밑에 만약 안전망이 있으면 내가 실패해도 되는구나, 시도해도 괜찮구나, 떨어져도 내가 크게 다치지 않는구나, 충분히 안전하구나, 이런 걸 느낀다면 외줄일지언정 도전을 해보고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도전을 하고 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충분히 안전하게 느끼게, 30대도 마찬가지예요. 도전적인 나이여서 강하게 푸시하면 그 연령대가 그걸 이겨내고 도전을 할 것 같지만 그 친구들이 망설이는 이유도 만약 여기서 한 번 떨어졌을 때 내가 재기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이거거든요. 우리가 사회에서 늘 그런 교육을 받아왔단 말이에요. 이번에 실패하면 끝이야. 다시 재기할 수 없어. 이번은 절대 실패하면 안 돼. 이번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이게 인생의 마지막 기회야. 이런 압박감 속에서 살다 보니까 실패에 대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몰라요. 실패해도 괜찮다. 본인 인생에서 시도를 많이 하고 많은 실패를 겪으면 겪을수록 더 길을 찾아 나갈 수 있다라는 누구나 알고 있는 이 말의 뜻을 알고는 있지만 내 삶에 적용하기에는 두렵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채널은 앞으로 괜찮다, 안전하다라는 사실을 계속 깔아드릴 거예요. 그게 제가 해야 될 역할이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회사를 운영하잖아요. 직원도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고 직원들이 뭔가를 시도를 해야지 회사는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시도를 왜 못할까 혹은 왜 망설일까를 계속 저는 옆에서 관찰합니다. 그랬을 때 결국 이 한 번의 시도에서 내가 어떤 평가를 당할까, 이걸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실패를 줄일 생각만 해요. 실패를 줄일 생각은 결론적으로 어디로 이어지겠어요? 시도를 안 하게 되는 쪽으로 귀결이 되는 거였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내 인생에서도 그렇고 우리 직원들의 삶을 내가 옆에서 지켜볼 때도 그렇고 유튜브를 운영할 때 구독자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내 역할은 실패를 해도 괜찮다, 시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라는 걸 안전망을 통해서 알려드리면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우리 직원도 그렇고 시도를 하면서 자기 삶을 변화시켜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 역할을 안전망으로 정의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고 건강에 대한 안전망, 이 정도 괜찮아, 안전해요. 그리고 이런 시도를 해보세요. 계단 오르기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먹혔던 이유가 그겁니다. 이건 안전할 것 같거든.
그리고 제가 계속 이건 충분히 안전합니다. 괜찮아요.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움직여졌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꼈고, 거기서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 운동들을 하시고 삶의 사고방식들을 바꿔나가고 내 삶의 부정적인 요소들을 밀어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걸음 떼셨고 저는 그게 안전하다라고 괜찮다라고 말씀드린 것 뿐이에요. 30대들 우리 한참 도전을 해야 될 이 친구들이 세상 탓을 하고 도전을 하지 않고 시도가 곧 실패라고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하지 않는 게 인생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이 생각을 제가 최대한 바꿔보고자 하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안전하다라는 인식을 주면서 안전망을 깔아주고, 시도해도 괜찮다, 넘어져도 괜찮다, 떨어져도 괜찮다, 실패를 통해서만이 배울 수 있다. 외줄타기를 하기 위해서는 떨어져야 될 횟수는 정해져 있다. 10번 떨어져서 이 외줄타기를 할 수는 없다. 이 외줄타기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100번을 떨어져야 한다면 그걸 최대한 빨리 떨어져 보는 사람이 성공에 다가갈 수 있다. 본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게 두려워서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안전하다라는 안전망을 깔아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0, 30대 자녀들을 위한 채널이 하나 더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모 입장에서 자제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쉽지 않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고, 그리고 그 친구들도 노력은 하지만 쉽지 않다, 거기서 다 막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게 거창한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사실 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 회사를 어떤 식으로 운영할까. 제가 직원이 많을 때는 30명까지도 늘어봤었는데, 그게 제 역량이 안 될 때는 그걸 일일이 지시하고 컨트롤하고 억지로 운영을 해보니까 결국 계속 문제가 발생을 하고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다른 방식으로 직원들이 시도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도전을 해도 괜찮다라는 사인을 계속 주고, 실수하고 실패했을 때 같이 고민하고, 데미지를 입었으면 다독여주고 괜찮다고 위로해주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직원들이 성장해 나가고, 그게 회사의 성장으로 연결이 되고, 회사는 또다시 고객한테 좋은 경험을 제공을 하고, 이게 선순환에 물려서 돌아갈 거다라는 확신을 하고 있고, 이걸 실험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 물려 있다. 여러분 구독자들, 그리고 제 삶, 우리 직원의 삶, 회사의 운영, 여러분 자제분들의 삶 다 같이 엮여서 물려 돌아갈 수 있다. 모두가 괜찮을 수 있다. 누군가의 성공을 위해서 누군가가 희생하지 않아도 된다. 같이 성공할 수 있다. 이걸 저는 한번 시도해 보고 싶은 거예요. 새로운 채널의 이름은 루프랩 채널입니다. 루프라는 개념을 앞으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릴 건데, 우리가 어딘가로 나아가기 위해서 삶의 질서를 만들어야 되고 매일매일 반복하는 거, 이 반복에서 제가 힌트를 얻고, 어떤 식으로 반복해 나갈 거냐, 내 삶을 정렬해 나갈 거냐, 쳇바퀴 도는 삶인 것처럼 느껴졌을 때 이것도 루프입니다.
발전하지 못하고 맴도는 거, 이것도 역시 루프인데, 그러면 어차피 세상은 반복하고 쳇바퀴 돌고 매일 반복해 나갈 건데 이걸 어떻게 긍정적으로 더 좋은 루프를 만들까? 내 삶을 확장시키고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루프란 과연 무엇일까? 매일 반복하는 그 무언가를 찾아내자. 저는 그걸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루프라고 이름 붙이고 있습니다. 내 삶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거 역시 내 속에서 작동하는 그 루프에 의해서 작동을 하고, 내가 무언가를 내 삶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전에 없었던 새로운 루프를 만들어서 그걸 계속 반복해 나가면 그걸 중심으로 내 삶이 구조화되고 질서가 만들어지고, 그냥 나는 루프를 작동시켰을 뿐인데 삶이 나를 어떤 대로 데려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하게 여러 가지 뭘 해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고 이런 것 없이 단순히 내 삶의 중심 루프만 잡고 있으면 내가 매일 반복하는 무언가, 그게 긍정적인 것이라면 단 한 가지라도 그건 삶에서 좋은 방향으로 나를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가정하고 진행하는 겁니다. 제 삶에서 몇 년간 적용을 해봤을 때 이건 분명히 작동을 하고 제 삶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환자들은 모르셨겠지만 부지부식간에 제가 치료에도 그걸 도입을 해봤고 직원들의 삶에도 도입을 해봤고 회사 운영에도 도입을 해봤어요. 신기하게도 다 작동을 해요. 큰 에너지 없이. 이게 포인트예요. 큰 일을 해내기 위해서 뭔가 복잡하고 대단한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계속 해본 결과 신기하게도 삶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이 그냥 간단한 반복으로 자동적으로 질서가 만들어지고 구조화되어 가더라. 이미 구독자 여러분들은 본인이 설계한 루프를 돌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계단 오르기로 마음을 먹고 그걸 매일매일 하고 있고 거기서 어떤 감각을 얻고 삶의 질서가 도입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어디로 본인을 인도하고 있는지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계실 거예요. 우리 같이 그 길을 가보자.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저는. 왜? 혼자 가는 길은 너무 외롭잖아요. 다 같이 부자가 되고 다 같이 건강해지고 다 같이 삶의 질서가 생긴다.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새로운 채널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기겠습니다. 새로운 채널에 올라오는 얘기들도 한번 지켜봐 주세요. 20, 30대를 위한 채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조금 더 도전적인 분들은 이건 나이 상관없는 얘기들일 거예요. 두 채널에서 뵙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해야 되지만 재밌어요. 저는 일단 제 루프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루가 구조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행위들이 억지로 하는 게 없고 즐거워요. 한 가지가 더 생기는 것은 제 루프가 확장되고 있고 제가 포용할 수 있는 넓이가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 굉장히 즐거운 일이고 이걸 일로 받아들이진 않아요. 저는 제 삶에 일어나는 즐거운 현상으로 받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카페를 하나 만들까 합니다. 네이버 카페에 우리가 맨날 하고 있는 그 행동들, 제가 맨날 하고 있는 그 행동들을 한번 올려볼까 해요. 사진으로.